1번 2번 3번은 계단으로 올라갈 때 왼쪽 발을 옆으로 사이드 사이드 투게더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 셔플 왼발 사이드 투게더 왼발로 포워드 셔플 자, 요게 3번 아, 갑니다. 갑니다. 이렇게 끝났어요 와서 왼발로 재즈박스를 할 거예요. 크로스, 백, 사이드, 투에다요렇게 해서 네 가지 동작 다 해봤어요. 자 여기서 자 왔어요. 음 왼발로 하죠자 4번갑니다. 원, 투.

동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한 번씩 보시면서 하시면 될것 같아요.